어? 어?
응?
누구냐 넌?
다 큰 형이 왜 그래 바보같이.
전 말에서 온 뭉치라고 합니다.
너희 떠돌이들은 여길 올라오면 안 돼.
우리도 산에서 살면 안 돼요? 거기도 우리 같은 개들이 살고 있다고요.
아, 개들이 그냥 개인 줄 알아? 개들은 산의 무법자요, 무법자.
왜 우린 사람한테 버려졌는데 사람이 먹다 버린 쓰레기나 얻어먹어야 되죠? 왜 숨어 살아야 되냐고요?
여기서 피해! 저 어디서 산다냐? 저기가 살자니까 그래. 여기랑 똑같이 생긴 곳인데 동물의 천국이야. 이 낙원을 찾을 때까지, 이 그때까지만 협력하는 거라고. 요.
어서들 가요. 우린 달라요. 우리가 뭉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.
우리가 도대체 왜 쫓겨다녀야 되죠?
그래, 저거야 저거. 자, 가자.
여긴 우리들 세상이야.
빨리 가자, 뭉치.
나는 갈 거예요. 나도 내가 생각한 대로 살고 싶어요.